공부하는 느낌으로 읽는데 더 투자하려는 생각보다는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아는 만큼 보인다기보다는 좋아하는 만큼 보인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의 저자 전시해설가 김찬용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신간을 준비해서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사실 요즘에 서양 미술사 하면 현대인한테는 먹고 살기 바쁜데 뭔 미술사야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근데 얼마 전에 기사 보니까 하루 중에 우리가 제일 시간을 많이 쓰는 매체가 핸드폰 보는 시간이라고 하더라고요. 자는 시간 빼면은 보통 하루에 평균 다섯, 여섯 시간을 보고 하루에 삼분의 일 이상의 깨어있는 시간을 핸드폰 보는데 시간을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는 요즘 디지털에 너무 좀 중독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전 좀 더 디지털 디톡스가 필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쓴 책이지만 여러분을 해독해 드릴 수 있는 책으로 좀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근데 막상 현대인으로서 아, 미술 애호가가 되어볼까 하고 서양미술사 공부해보려고 서점 가보시면은 부담 느끼신 경우가 좀 많이 있을 겁니다. 이유는 저도 너무 존경하긴 하지만 곰블리치의 서양미술사, 이런 미술사 서적들이 보통은 전공자들 공부하는 용도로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평균이 한 팔백 페이지 정도 되고 그마저도 한 권에 끝나면 다행인 거고 두 권, 세 권에서 한 삼천 페이지는 읽어야 아, 미술사 좀 봤구나 라는 얘기를 듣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보통은 동굴벽화에서 시작을 해도 웬만해서는 다빈치 만나기 전에 보통은 라면 받침이나 혹은 목베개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 좀 더 쉽고 편안하게 미술사를 시작할 수 있는 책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좀 먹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사실 사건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마우리치오 카텔란이라는 이탈리아 예술가가 코미디언이라고 그 생 바나나로 되어 있는 작품 붙여서 좀 이슈가 많이 됐었죠. 그걸 또 데이비드 다투나라는 이제 행위 예술가가 까먹었다고 또 이슈가 되고 했는데, 사실 그 작품은 그냥 생 바나나 붙여놓은 거고 원가는 삼백오십 원 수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최근에 그게 이슈가 되고 이슈가 되면서 팔십구억 원에 또 판매가 되어버리고 구매한 사람이 또 그거 까먹었다고 또 이슈가 되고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는 야, 미술 너무 그들만의 리그다, 뭐 생 바나나 가지고 저 가격에 뭔 의미가 있다고 저러는 걸까 라고 좀 난해하게 느끼는 경우가 많이 있죠. 하지만 그런 서양 미술사도 결국에는 역사 시대의 변화 안에서 시대의 정신을 담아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무조건 좋게 볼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이왕이면은 호기심을 갖고 조금씩 이해하면서 보려는 노력을 했을 때 미술을 통해서 삶의 질이 높아지고 좀 더 우리가 고민할 거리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준비해본 서적이 예, 소개되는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다. 자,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란 책을 직접 보시면은 안에 오십 점의 명화가 들어가 있고요. 그 명화에 대한 소개를 제가 좀 해놨을 건데요.
제가 처음 쓰면서 생각했던 건 안에 보시면 작품 이미지를 최대한 보기 좋게 크게 넣으려고 노력을 해놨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책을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은 한 장 한 장 넘기시면서 명화의 이미지들을 먼저 한번 쭉 다 감상하면서 아, 이렇게 시작된 미술이 이렇게 변화되었구나를 눈에 먼저 익혀주신 다음에 눈이 익고 나면은 그걸 순서대로 내용을 한번 읽어보는 거죠. 아, 이 작품은 이래서 의미가 있고 이게 이렇게 변해서 가치가 있구나 라는 정보들을 조금 습득해 보신 이후에 다시 한번 제일 처음부터 이미지만 오십 개를 천천히 넘기면서 한번 봐주신다면은 굳이 우리가 공부하듯 이해하는 느낌보다는 어 그냥 이미지만 봐도 한번 조금 더 이해하고 보니까 이랬던 게 이렇게 바뀌었고 주제도 이렇게 바뀌고 표현이나 색이 이렇게 바뀌네 라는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 이 이해와 공감이 늘어나는 순간 미술관 가서도 여러분이 더 재밌어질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된 게 이 한 번쯤은 서양미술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직접 보실 때도 아우 난 서양미술사 부담스러운데 라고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전공자보다는 시작하는 우리와 같은 애호가를 위해 준비된 서적이기 때문에 용기 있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 자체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공부하는 느낌으로 읽는데 더 투자하려는 생각보다는 저는 늘 말씀드렸지만 아는 만큼 보인다기보다는 좋아하는 만큼 보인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계되게 이야기를 제가 써놓기도 했지만 분리되는 형태이기도 해서 그냥 작품 쭉 보시다가 어 마음에 드는 그림 있으면 그냥 거기 멈춰서서 거기서 출발하셔도 아무 상관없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한 번쯤은 서양 미술사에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지금 시작하는 이 컨텐츠는 총 세 편으로 구성되어 있을 겁니다. 지금은 책의 구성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먼저 소개해 드렸고요. 책의 내용 그리고 이 내용을 통해 뭘 만나보실 수 있을지 좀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이어지는 컨텐츠도 유심히 시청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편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